안녕하세요, 마믹입니다. 오늘도 다키스트 던전 백사 주차 들어가 보도록 하죠. 저번에 돈을 왕창 벌어온 우리의 유물 수집상 펀대가 회복이 됐으니까 또 들어가서, 지금 좀 무기력하긴 한데 또 들어가가지고 돈을 벌어오도록 하죠. 돈이 워낙 없어. 한 이삼십만 원은 있어야 어, 이 은행 이자놀이 하면서 편안하게 게임을 하는데 말이죠. 자, 여기 들어가서 음, 횃불 밝혀놓고, 저번에 이쪽에서 사육장에 횃불을 밝히긴 했는데 들어갈 곳이 없어서요. 뭐 아이템이 특별히 뭐 내가 얻고 싶다 뭐 이런 것도 없고 선조템도 다 얻었죠. 하나 없는 것 같은데 뭐가. 뭐 어쨌든 여기 들어가가지고 감염된 시체 활성화하면서 다음 보스전도 노리고 돈도 왕창 벌어오고 이런 식으로 갑시다. 템은 뭐 순교자의 봉인 같은 거 한번 들어봤고요. 뭐 얘만 템 잘 들고 있으면 되죠. 세트 아이템 제대로 들었으니까 요번엔 각성하겠지. 그리고 유물수집상 전용 아이템 두 개로 꾸려봤습니다. 회복하고 방어력 이십오 퍼센트. 딱히 의미가 있어 보이진 않는데. 그리고 음... 밥은 좀 많이 가져가 볼까요? 혹시 모르니까. 얘네가 적자를 보긴 힘들어. 투자 많이 해줘도 돼 얘네는. 그쵸? 저번에 횃불을 안 들어가고 들어가가지고 애로사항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요번엔 성공하겠지 설마. 근데 실패해도 이득을 보는 약간 그런 시스템이잖아요. 얘네 워낙 돈을 잘 벌어서. 이게 길이 왜 이래. 또 일자야. 다행히 시작 위치는 괜찮네요. 완전 일자면 괜찮지. 양쪽으로 퍼져 있으면 그게 좀 그렇지. 아니, 구십오 퍼센트 아니야? 실패를 한다고요? 구십오 퍼센트가 아니었나? 내가 그걸 잘못 알고 있나? 아니네, 칠십 퍼센트 베이스네. 사십 퍼센트 기본 수치, 삼십 퍼센트 의진의 함정해제 백십 퍼센트잖아. 어떻게 실패를 한 거야 도대체? 또 생겼다. 어떻게 실패했는지 확인을 해봅시다. 팔십오 퍼센트를 실패했네. 구십오 퍼센트는 아니었고요. 그래도 그렇지. 하긴 팔십오 퍼센트 두 번 연속 실패한 적도 있는데 이 게임에서 뭐 그 정도는 이변도 아니잖아요. 그걸 왜 네가 건드리니? 저번에 어차피 가득 찰 거라고 유물 수집상이 안 열고 이상한 애들이 열어가지고 좀 불편하신 분도 있고 저도 조금 불편했어요 사실. 돈은 어차피 가득 차긴 한데 생각해보니까 유물이 나오던 게 안 나오는 거라서 손, 개손해잖아. 자, 일단 달려들고요.
이게 부패 연막이 안 통하는데. 후쿠리로 조집시다. 은근 따박따박 무슨 적금 붙듯이 딜이 들어가. 그리고 이렇게 해주면 방어력도 올라가고 회피도 올라가고, 저희 표식 쫓아오는 놈 반격으로 다 조져주고,
Their formation is broken.
치명타면 더더욱 좋고,
Maintain the offensive.
스트레스도 해소, 관리하고, 중보배원까지 버프를 좀 걸어주면 더더욱 좋겠지만 오바고요. 돈 벌어야지. 이은거리 해주시고, 그리고 뒤에 좀 말랑말랑한 놈 때려줍시다. 여기 독이 안 통하는 곳이라 가지고 좀 쓰레기 같거든요, 이 팟이. 그래도 믿고 맡기는 거지. 방어력 삼십육 퍼센트니까 이제 안 아프겠죠. 옌병의 비 옌병이고요. 얘네들 표식 아주 제대로 찍어놔가지고 효율 좋네. 이걸 아끼지 말고 써줍니다. 왜냐, 어차피 갖다 버릴 거니까.
Press this advantage.
자, 혼자서 거의 싸우고 있는데 아주 너무 무시할 건 아니야.
Give them
어, 보호받음 한 차례니까 안 되고요. <clears throat> 아, 맞아도 하나도 안 아프죠. 회복을 좀 꾸준히 해줍시다. 킬러라고 보기에는 좀 너무 약소하기 때문에 애들이. 보호받음 두 차례니까 외도를 한 번 정도는 해도 되겠지. 아, 방어력을 도트딜로 부시든지 방어력 관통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독이 안 통하니까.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근데 독이 안 통한다고 보기는 좀 그것도 좀 무시하는 거겠네. 이거 중독 저항 깎아버리거든요. 음, 잘 통하잖아. 출혈은 잘 걸리겠죠. 삼, 삼은 육, 오, 죽었네? 응, 무시하면 안 되지. 우리 담배나 할까? <clears throat> 힐링 좀 해주셨고요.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어우야, 부자가 될 거야. 음, 벌써부터 뭘 버려야 될까? 개꿀 좀 고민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그렇게 헤맬, 헤맬 일 없으니까. 루비 에메랄드. 음, 아, 성수 파티죠. 만만한 게 성수지. 문장은 다른 놈들이 가져오는 걸로 하고, 에메랄드 뭐 별로. 한 한 칸 비웠으니까 방이 부족해 보이는데 아이템 가득 채울 수 있을까요? 음, 가득 채우고도 남겠네. 아, 에메랄드가 되게 풍년이네 계속. 증서? 증서 같은 거 안 키우고 우린 돈만, 얘는 돈미세 파티라 돈만 가져갑니다.
Mechanical hazards possessed by evil intent.
왜 그러세요? 음, 우리는 수금만 합니다. 작은 놈을 먼저 죽일까요? 그게 맞겠지? 음, 쿠크리도 잘 들어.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얘가 일, 이열 동시 공격하는 기술이 있어서 딱히 의미는 없어 보일 것 같기도 한데, 중독 팔십 퍼센트 깎아주겠지 뭐. 해줘? 못 해주네. 분열하셨어요? 아, 연거리 사격 대신 맞아 죽이겠다고 일렬에 서는 거 보소. 그럼 나가린데.
Decimated.
뭐 아까도 이 모양이었던 것 같은 게 왜 달라진 게 없지? 버그인가? 큰 놈부터 죽입시다. 아, 이게 출혈 저항이 안 걸리네. 출혈 저항이란다. 중독 저항을 못 깎네. 뭐 입에서, 뇌에서 어떻게 필터링을 거쳐서 입에서 나오는 순간 출혈이랑 중독이랑 바뀌었고요. 살짝 미쳤을 수 있죠. 일상생활에 지장 없습니다. 이거는 연거리 사격으로 죽을 것 같으니까 내비두고 큰 놈부터 조집시다. 음, 반격으로도 죽을 듯. 아, 이, 그럼 연거리 사격 되게 아까운데? 칼질이나 할까요? 다 피하는 거 보소 그냥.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시체를 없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가지고 이거 뭐 이러면 시체 남잖아. 칼질이나 해?
유물수집상의 위력을 보여주죠. 얘네도 요거 도트딜 누적시키기 시작하면 무섭거든요. 중독저항 빵 된 거 봐. 얼마나 무서워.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노상강도보다 더 무서울 수 있어요.
A victory. Perhaps the turning point. Be wary.
음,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이런 건 쿨하게 버리는 게. 잠깐만요. 위에 공동품 먹으러 가야겠죠? 방이 부족해 보여. 그럼 어차피 위에 갔다 올 거니까 지금 열 필요 없어. 아! 위치! 괜찮아. 연거리 사격 붙었으면 오히려 좋을 수 있어. 음, 여러분은 방패를 얘한테 씌울 필요가 없죠. 중독 잘 걸리는 놈이구만.
A devastating blow.
넌 조졌어 그냥. 어차피 얘가 확률 이십오 퍼센트를 공격할 것도 아니니까 화끈하게 출혈시켜가지고 죽입시다. 도트딜로 아주 그냥 지가 왜 죽었는지 모르게 보내주는 거죠. 벌써 십이씩 달죠. 넷이 모두 도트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업이 없고 그냥 응? 내, 전원이 딜러라고 생각하면은 오히려 더 강력한 조합입니다. 어제 나갔던 조합엔 사기 캐릭터가 둘이나 있었지만 딜을 한 놈이 몇 놈 없으니까,
Decisive pummeling.
응? 아예 딜을 안 하는 놈이 한 놈 섞여있고 그러니까 힘을 못 쓸 때도 있었잖아요. 얘는 그렇지 않다.
Monstrous size has no intrinsic merit, unless inordinate exsanguination be considered a virtue.
전원 딜러. 버려. 아, 도둑놈의 새끼. 네가 열면 안 된다고. 돈이 안 모이는데요. 뭐 불 끄고 열고 아이템 싹 갖다 버리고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And now, the darkness holds dominion.
Black as death.
아, 뭐 많이 나오는데 다 갖다 버리시고요. 돈만 챙깁니다. 왜 그러셨어요? 촌충. 아, 밥 많아 괜찮. 공격은 빠르네요. 빨로 빨로. 때릴 수만 있으면 금방 죽일 텐데. 저게 회피가 좀 쏠쏠하게 있어서 그래도 칠십육 퍼센트나 되네요. 힐해줘야겠지. 얘가 아마 치유사 기벽이 있을 거예요. 없네? 얘가 아니었나? 하여튼 그런 애 있어요.
Singular strike.
세 명 중에. 야기돼지 삼형제 생기, 생긴 게 똑같아가지고 누가 힐러인지는 알 수 없는데, 어, 타고난 치유사. 아, 타고난 치유사는 야영 중일 때 하는 거네? 아, 아니었고요. 아, 연거리 사격 한 방 맞으면 죽을 텐데. 맞는다면 말이죠. 힐 좀 해야겠다. 자면 되는데. 음, 이거 잔다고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지 않죠.
The abyss returns even the coldest gaze.
아, 물론 잘 때 밥을 배불리 먹으면 스트레스가 조금 해소되긴 하는데 그건 택도 없죠, 그거 가지고. 아, 왜 달려들었지? 그냥 칼로 썰걸.
Impressive.
빨리 죽이는 게 이득인데 이거 스트레스 자꾸 줘가지고. 음, 울부짖음 반격이라도 할 수 있으면
The horror.
괜찮아요. 도트딜 금방 누적됩니다. 벌써 십이잖아. 연거리 때려봤자 방어력 때문에 이게 그리 터지지 않으면은 별론데. 이미 너는 죽어있다.
The slow death, unforeseen, unforgiving.
어우, 삼천 원. 사천 원씩 쌓이죠? 음...
어? 비밀방이다. 일단, 아, 너 왜 그래 자꾸. 일단 돈은 삼천오백 원. 아, 근데 와, 생각해보니까 비밀의 방이 좋지가 않네. 돈이 사천 원까지 쌓여버리니까, 음, 부등면 다각친지 뭐 하여튼 그 보물 삼천오백 원이잖아요. 그럴 수가 있네. 현금만 못하다고? 최고의 보물인데? 버그 아니야? 갑오는 갖다 버릴 건데요. 여기 갈 필요 없겠죠? 바로 나가면 되겠다. 다 갖다 버려. 네 칸 비우면 되는데요. 밥을 갖다 버리면 큰일 날 것 같고, 음, 뭘 버려야 되냐? 괴롭다. 그리고 초상화 버리면 되죠. 우리는 돈만 가져오기로 했잖아. 다시 나가. 뭐 저 방은 왜 들으려고 보겠어요. 일단 어느 정도 본전은 뽑았는데 많이 아쉽네. 뭐 맨날 아쉬워 그냥. 이렇게 돈이 안 나오지 근데? 돈이 나올 법한데. 캐시 왜 없어요 캐시. 갑오만 자꾸 나오는 것 같은 뭐 피해 법칙인가? 돈 벌러 들어가면 갑오 나오고, 갑오가 좀 있었겠, 생겼으면 좋겠다 싶으면 돈만 나와가지고 돈 버리고 안 쌓여서. 좀 돈 너무 안 나오는데.
Annihilated.
천 원밖에 안 나오잖아. 사천 원 이제 겨우 채웠어요. 아, 이 새끼는 그냥 시체는 미친듯이 좋아하네. 음, 못 도와준다? 모기가 살아. 음, 요게 다음 턴에 또 선턴을 잡을 것 같으니까 얘부터 조집시다. 공격을 한 놈이지만.
에... 회피를 좀 높여놓을까? 근데 도움이 되는 것 같지 않아. 구 퍼센트인데 전혀 체감이 되지 않아요. 피 많이 모으세요. 아, 둘이 다 기절하면 안 되지. 여기 반격 킨 놈을 좀 공격을 해주시면 되게 감사한데 내 사정 안 봐주겠죠? 응. 왜 봐주겠어요, 그런 사정을. 저 뒤적게 이렇게 쓰는 놈 빨리 뒤지게 만들어야 되는데 앞에 있는 애하고 놀고 있네. 그래 그래, 거기야 거기. 그 정도면 자면 낫겠죠? 육에서 십 똑같아. 이건 도트들이 더 들어가 있죠. 그리고 쿠크리로 몇 번 쓱싹쓱싹 해주면, 아, 일이 부족하네. 반격도 꺼졌는데. 아, 이거 출혈로 죽을 텐데 왜 건드리세요? 제정신 아니구만. 음, 정신 차리세요.
A time to perform beyond one's limits.
팔이 안 닿아서 앞으로 뛰어야겠네. 시체가 앞에 졸라 많아 그냥. 음, 중독 칠십 퍼센트인데 깎겠죠. 음. 한번 걸리기 시작하면 끝장이지 뭐. 왠지 크리가 막 미친듯이 터질 것 같은 이런 불길한 예감이 자꾸 드는데 기분 탓이겠죠? 도트딜 구. 살짝만 맞으면 죽는데 요걸로 살짝만 때리면 아, 딱 맞아. 나이스. 요럴 때 기분이 참 좋죠. 아구리가 뭐가 딱, 나, 딱 맞는 느낌. 나름 stalling도 되고 있고요. 아, 얘는 힐을 못 쓰는구나 원래. 일리얼에선 힐을 못 쓰죠.
일렬 힐러는 하산밖에 없나? 성전사랑?
A death by inches.
<clears throat> 성전사는 힐러라고 부르기엔 좀. 팔백 원. 하나, 둘, 셋, 네 칸 남았으니까 여기서 자면 돼요.
Gathered close in tenuous firelight and uneasy companionship.
음, 열 개를 먹어버리면 아홉 개니까 뭐 어쩌고저쩌고 킹론상은 그럴 수 있는데 그런 거 개무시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피? 피 드실라오? 이거 먹어봤자 사실 근데 도움은 안 돼요. 몇 턴 만에 없어져 버려. 잠깐, 너 스킬, 야영 스킬 강도애가 만들고 오면 어떡해. 미친. 조졌는데? 조졌어요. 큰일 났네. 이렇게 조질 수도 있구나. 음, 참 조지는 법도 가지가지구만. 음, <laughs> 어이가 없군요. 그럴 수 있죠. 아, 왜 하필 피를 발견하고 그래. 음, 놈들이 나타났어. 안 나타났네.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아니, 중요한 스킬을 왜 안 켜놓으시죠? 안 배운 것도 아니고. 내가 잘못해놓고 캐릭터한테 뒤집어 씌우기 좋고요. 붕대 있냐? 다 갖다 버렸잖아. 있겠냐고. 붕대 있니? 싸구려 유물이 세 개씩 나올 텐데. 야, 저 뒤에 배경에 크고 아름다운 버섯 보소. 저런 거 먹으면 안 돼. 아니, 붕대 있냐는 말을 왜 세 번 연타로 하게 되냐? 갖다 버리면 꼭 이렇게 그 다음부터 많이 나오죠.
A fortune waiting to be spent.
아, 에메랄드 되게 많이 나오네. 싸구려 유물도 버리긴 좀 그렇잖아. 저기까지 가는데 좀 어두워지긴 하겠지만 뭐 막장 타진 않겠죠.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음, 어떻게 보관을 해야 잘 보관했다고 소문이 날까요? 아, 흉상 버릴 걸 그랬나? 돈이 아닌데.
Nature herself A victim to the spreading corruption, now formed with missing.
아, 이거 삽 다 땅 팔 때 쓸 수 있었는데 이 새끼들이 그냥 맨손으로 무덤으로 달려 들어가가지고 템을 하나도 못 먹었네. 비밀방도 찾았는데 너무 약소해. 빈자리가 너무 많어. 물론 돈이 사천 원씩 누적돼가지고 생각보다 돈을 많이 벌긴 했는데, 아, 이걸 못 채우네. 긴 곳으로 들어가야 돼요. 근데 요 도미새 파티로 긴 곳을 들어가긴 조금 부담스럽긴 하지. 쿠크리지라면은 금방 죽이지 않을까요? 이거 계약하잖아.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음, 잠깐만요. 위치 조심하시고요. 너 뭐가 있는데 자꾸 난리야? 호기심. 뭐 그렇게 엄청나게 나쁜 기벽은 아닌데, 솔직히 말해서. 야, 아무것도 없네. 음, 기벽 가득 채웠다. 좋겠다. 아, 팔십오 퍼센트 확률은 정말 대단하구나. 세 번에서 두 번 실패하면 팔십오 퍼센트라고 부르나봐요, 요새는.
Carelessness will find no clemency in this place.
아, 결국 다 못 채웠죠. 이상한 기벽 때문에. 엄청 많이 비었어. 삽 세 개는 쓸 수 있었는데, 그러면 이게 여섯 개는, 아홉 개는 더 있어야 되는데, 싸구려 유물이. 희귀한 보물 나왔을 수도 있고. 아, 계열받네. 돈을 벌었지만 계열받아.
And hard work may yet arrest this plague.
기벽 때문에. 삼만 오천 원밖에 못 벌었어. 저번에 원정 실패했어도 사만 원 넘게 벌었는데. 이게 말이 되냐고. 타고난 치유사. 촌충. 이렇게 걸신 들린 놈이 많어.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 원정이 끝났습니다.
Pallid blight filters its way through the rotting boughs.
재미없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Press on.